뭐 나 아까 뭐 본 거 같은데 뭐 기현이 형이 뭐 멤버들 운동신경? 운동신경? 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, 아휴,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진짜 기현이 형보다는 100배, 아, 이런 걸 얘기하는 것조차 시간 낭비야. 그 형은 양심도 없어. 어떻게 사람이 그럴까? 그래, 매력적이다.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기현이 형보다는 축구 잘해. 아, 그냥 운동 자체를 그냥 기현이 형보다 잘해. 그 형은 거의 그냥 알죠. 일단 먼저 얘기를 하는 다 그렇습니다.